고독에 시달리는 다난자와 부처님과의 만남. 어느 날 해 질녘 오랜 세월을 함께한 아내를 잃고 깊은 외로움에 빠져있던 다난자, 나는 노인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그는 아무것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삶의 공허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다난자, 비통 한 목소리. 부처님, 아내를 잃고 나니 저는 아무 감정도 들지 않습니다. 그녀가 저의 전부였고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 없이 살아갈 수 없을 것만 같아요. 도대체 이 고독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다난자의 이야기를 잠자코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다난자여, 사람은 누구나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는 고통, 즉 생로병사, 생로병사의 진리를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쓸쓸함과 허무함은 사랑하는 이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다난자는 눈물을 흘리며 되물었습니다. 다난자. 그렇다면 제 사랑이 잘못이었나요? 아내를 잃은 지금 아무것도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자애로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당신의 사랑이 잘못된 것은 아니었소. 다만 지금 겪는 괴로움은 그 사랑이 집착으로 변했기 때문이요. 사랑은 상대방에게 주는 마음이지만 집착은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아내와 함께한 시간은 참으로 소중했겠지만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 믿는 순간 괴로움이 싹트는 법이지요. 다난자는 부처님의 이 말을 곱씹으며 아내를 향했던 사랑이 어느샌가 집착이 되어 자신을 옥죄고 있다는 사실을 조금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난자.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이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부처님. 먼저 당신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살도록 하십시오. 아내에 대한 소중한 추억은 감사히 간직하되 그것에 매이지 말고 다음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가르침에 힘입어 다난자는 아내에 대한 그리움을 가슴 한켠에 두되 새로운 삶을 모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새로운 만남에 대한 갈망과 흔들림. 아내를 떠나보낸 뒤 다난자는 무거운 마음을 정리하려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조금씩 노력했지만 여전히 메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다난자는 스스로가 어느새 새로운 이성을 갈망하고 있음을 깨닫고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솔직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단환자. 부처님, 저는 아내를 잃고 나서 이상하게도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진정 사랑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 외로움을 채우고 싶어 하는 건지 스스로도 헷갈립니다. 부처님은 단환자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며 나직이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누군가와의 사랑이나 인연을 바라게 되는 것은 누구나 지닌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이 욕망 혹은 집착으로 바뀌면 고통의 원인이 됩니다. 지금 느끼는 쓸쓸함은 아내와의 추억에 대한 집착이며 동시에 새로운 관계에 대한 욕망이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 것이지요. 단환자는 깊은 고민에 잠겼습니다. 단환자. 그렇다면 저는 새로운 인연을 추구해서는 안 되는 건가요? 부처님은 잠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새로운 만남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요. 문제는 그 만남을 대하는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라는 이유로만 다른 사람을 찾는다면 그것은 집착이 되어 더 큰 괴로움을 가져올 겁니다. 하지만 상대에게 순수한 애정과 배려를 품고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줄 수 있는 마음으로 만남을 이어간다면 그 관계는 오히려 당신에게 안온함을 줄 수도 있지요. 단환자는 한동안 말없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욕망과 사랑이 어떻게 다른지 이전에는 막연했지만 이제 조금씩 구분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또 다른 두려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단환자. 만약 제가 새롭게 인연을 맺으면 다시 과거와 같은 집착과 아픔을 되풀이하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제게는 집착을 완전히 내려놓는 일이 너무나 어려운 과제처럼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을 이어갔습니다. 부처님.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평생의 과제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미 당신은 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욕망을 살펴보고 그 뒤에 숨은 진짜 감정을 이해하세요. 욕망은 충족되면 또 다른 욕망이 생기는 법, 그저 욕망에 휘둘릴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관찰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환자는 조금씩 마음이 가벼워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내를 잃은 상실감과 그로 인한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 다른 인연을 찾아다녔지만 결국 그 행동 자체가 또 다른 집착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지요.
단한자. 결국은 제 마음을 온전히 가다듬고 스스로를 제대로 세우는 일이 먼저이겠군요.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똑같은 아픔을 겪겠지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미소로 화답했습니다. 부처님. 맞습니다. 단한자여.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 전 내 안의 집착을 내려놓고 진정 자신이 지향하는 삶의 가치를 보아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에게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저절로 드러나게 될 것이요. 단한자는 감사한 마음으로 다시금 고개를 숙였습니다. 깊은 고독감과 진정한 혼자 있음을 배우다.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단한자는 욕망과 집착을 구분하는 법을 조금씩 익혀나갔지만 여전히 가슴에는 공허함, 고독이라는 감정이 사무쳤습니다. 아내를 잃은 뒤 생긴 빈자리로 인해 결국 새로운 인연을 갈망하고 있는 것 같았지요. 어느 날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고독감에 대해 물었습니다. 단한자. 부처님, 저는 아직도 심한 외로움을 느낍니다. 어쩌면 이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새로운 인연을 찾으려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혼자 견딜 수 없다는 생각이 들 때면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이 공허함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 고독은 인간이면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공백을 다른 사람으로만 메우려 한다면 그것은 결국 집착이 되어 또 다른 괴로움을 부를 것입니다. 지금의 외로움은 이미 잃어버린 것에 대한 집착이 다른 모습으로 드러난 것일지도 모릅니다. 외로움을 무조건 두려워하기보다는 그 감정을 정면으로 마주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단한자는 그 말에 울컥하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단한자. 하지만 고독을 마주하는 것은 너무나 두렵습니다. 어찌 보면 저를 집어삼킬 것만 같기도 하고. 부처님은 잔잔한 분위기를 느끼도록 손짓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 고독은 결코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 머무르는 법을 알게 되면 마음 깊은 곳의 고요함과 평온을 발견하게 되지요. 고독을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나 자신과 깊이 만나는 시간으로 삼으십시오. 불교에서는 자신을 직시하는 가장 좋은 기회가 바로 이 고독이라 말합니다. 부처님의 설명에 단한자는 고독이 반드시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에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단한자. 그렇다면 불교에서 말하는 고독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부처님.
불교에서는 고독을 자기 자신과의 대면이 가능해지는 귀한 시간으로 봅니다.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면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안에 담긴 평온과 자유를 찾아보세요. 다난자는 이를 통해 외로움을 새로운 각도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혼자 있음이야말로 자신을 강하게 하고 집착에서 벗어날 중요한 과정이라는 깨달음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집착 없이 상대의 자유를 인정하는 것. 이제 다난자는 아내를 잃은 슬픔을 감사로 바꾸고 스스로의 마음을 조금씩 다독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를 어렵게 하는 것은 이성 관계에서 어떻게 마음의 평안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다난자. 부처님, 저는 새롭게 이성을 만나 관계를 맺고 싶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다시 상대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집착할까봐 두렵습니다. 어떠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어떻게 하면 마음을 평온히 지킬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은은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부처님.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과하게 의존하지 않고 서로가 독립적인 존재임을 인식해야 하지요. 그 적절한 거리를 지켜야만 마음이 흔들림 없이 안정되고 상대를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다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과거에는 상대에게 의존하며 그 의존이 충족되지 않으면 실망하고 괴로워했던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다난자. 하지만 저는 감정에 쉽게 휩쓸리는 편이라 차분함을 잃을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 감정 자체는 인간이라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감정에 지배당하면 마음의 평온을 잃게 되지요. 감정이 올라올 때 그 즉시 휘둘리지 말고 이 감정이 어디서 왔는가를 관찰해 보세요. 감정은 영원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듭니다. 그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난자는 감정이 일어날 때 곧바로 휩쓸리지 않고 한번 멈춰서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습관을 길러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다난자. 그렇다면 서로가 돕고 의지하는 이성관계는 제 마음의 평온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부처님.
서로에게 힘이 되는 사이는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크게 이바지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의존이나 집착이 아니라 서로의 성장을 북돋아주는 관계여야 하지요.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존중하는 자세가 마음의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즉, 서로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 관계가 평온을 가져옵니다. 다난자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추구해야 할 관계란 과거처럼 한쪽으로 기울어진 의존이 아닌 서로를 북돋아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이어야 한다는 점을 말이지요. 욕망을 내려놓았을 때 찾아오는 자유. 다난자는 부처님에게서 욕망과 집착의 실체를 배우며 과도한 욕망이 괴로움의 씨앗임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완전히 욕망을 버리는 것은 여전히 그에게 어려운 숙제였습니다. 그는 다시 부처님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다난자. 부처님, 욕망은 본능적인 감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집착이 되어 저를 괴롭히는 것 같습니다. 욕망을 버리고 나면 정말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걸까요? 부처님은 온화한 미소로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욕망 자체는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다만 그 욕망에 매달리는 집착이 고통을 낳지요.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면 불만이 생기고 채워졌더라도 또 다른 욕망이 생기고 이렇게 욕망은 끊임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마음속에서 움켜쥐지 않고 흘려보내는 견습을 하면 점차 마음이 가벼워지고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다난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욕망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하나요? 부처님. 우선 지금 내게 욕망이 올라오는 순간을 자각해야 합니다. 억지로 누르려 하기보다 그 욕망이 존재함을 알아차리고 가만히 관찰하는 겁니다. 욕망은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드는 일시적인 것이지요. 그것이 올라왔다가 사라지는 과정을 지켜볼 때 당신은 욕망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나아가 명상, 명상은 마음속의 파도를 잔잔히 가라앉히고 욕망이나 집착이 어디서 비롯되는지를 깨닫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난자는 명상이야말로 내면을 들여다보고 차분함을 얻을 수 있는 핵심 수단이 됨을 알게 되었습니다. 노후의 연애가 가져다주는 의미. 부처님과의 대화를 거듭하면서 다난자는 이성관계에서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 안의 자립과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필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노년기에 맺는 이성관계는 어떤 특별함이 있을까요? 다난자는 마지막으로 부처님께 이를 묻습니다. 다난자.
부처님, 나이가 들어 맺게 되는 새로운 인연이 제 인생을 어떻게 풍요롭게 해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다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노년에 맺는 인연은 젊었을 때와는 다른 깊이와 의미를 지니지요. 젊을 때처럼 뜨겁고 감정에 치우치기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신뢰로 쌓아 올리는 관계가 됩니다. 서로를 깊이 존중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삶의 풍요를 더해주지요. 또한 이 관계는 당신이 쌓아온 지혜를 바탕으로 상대에게 도움을 주고 상대 역시 당신을 성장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노후의 이성관계는 단지 사랑과 의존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충실하게 만드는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다난자는 아내를 잃은 후의 깊은 상실감, 그리고 그로 인한 외로움이 비록 자신에게 큰 상처를 입혔지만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그 상처가 새로운 인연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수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맺은말. 이 이야기에서 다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일. 사랑과 집착을 구분하는 법, 이. 고독과 마주하는 용기, 삼. 이성을 대할 때 지녀야 할 균형 잡힌 마음가짐, 사. 욕망을 내려놓았을 때 찾아오는 자유 등을 배웠습니다. 노후의 이성관계가 왜 위험할 수도 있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지만 위험은 바로 집착과 과도한 의존에서 비롯됩니다. 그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상대를 찾는다면 결국 다시 상처받고 상처 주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를 서로가 서로를 살피고 배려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과정으로 바라볼 때 노후의 연애는 오히려 인생 후반부를 풍요롭게 가꾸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챙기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서로 의존하지 않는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한다면 노후의 연애는 더없이 귀한 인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통해 집착 없이 상대를 존중하고 스스로의 마음을 보살피는 부처님의 지혜를 조금이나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